아, 시원해. 시원해, 시원해. 시원하게.
되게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인데?
됐어. 그렇지.
딱 여기 선까지. 여기서 보니까 푸른색. 뚜껑 닫아줍니다.
와, 별 진짜 많이 보인다. 이따가 별 찍어야지.
별 찍어도 안 보여.
우와, 별, 맞아, 별 진짜 많이 보여. 라면 다 먹고 우리 별 보자.
그래.
우와. 웬일이야. 오늘 별 진짜 잘 보인다.
지금 실내 온도가 25도인데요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조금 추워요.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시원하고 딱 좋기는 한데 일단 트렁크 열고 자다가 추우면 문 닫고 자려고 합니다. 잘 자요.
안녕히 주무세요.
파도 소리 들으면서 자니까 좋다. 그치?
근데 한 명은
왜? 둘이 같이 타야지.
이제 ASMR 좀 찍어볼까? 다 쭈땅! 왜 이렇게 색깔이 다. 이거 보세요. 색깔이 이상해요. 딱지 때문에 색깔이 다 보라색으로 됐어. 사기치지 마.
하고. 내가 그냥 듣고 싶은 게 아니야. 엄마 풀었어.
거기 앞에를 접어주세요. 거기 접어. 그렇지. 접어. 접어. 됐어. 그렇지. 저 끝에 벽 쪽으로 딱 맞춰.
여기?
어.
아니.
어. 여기. 그 다음에 이불은 박스 앞에.
그건 어디야? 그건 어디야?
저 박스 옆에.
여기?
아니, 옆에. 박스 옆에.
아, 내가 놀래.
정리 끝.
잘 가. 바다야.